속에 입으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top으로 이렇게 입으시는 거예요.
네.
이러면 위쪽이 분리가 되어 있지만 이 안에서는 이미 통판의 강력한 파워넷이 어디 제 탄탄한 소리도 혹시 들리세요?
네.
어디 불룩불룩하고 튀어나온 거 없이 세상에 제가 사십 대 중반이거든요. 마흔다섯인데요. 아기도 낳고 하니까 바-, 살이 많이 처졌어요. 왜 배가 한번 여자는 만삭일 때 확 나왔다가 확 들어가고 나중에는 호르몬 문제로도 뱃살이 더 찌면서 거기에 이렇게 탄력감이 없어지잖아요. 출렁거리잖아요.
네.
그런 게 하나 없이 진짜 탄탄해지지 않았어요? 여기 부분도 보세요.
매끈해졌어. 네, 등살까지도 쏙 들어간 것 같아요.
여기 보세요. 여기요.
<laughs>
어머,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됐던 게 싹, 싹 이렇게 정말 진짜 쏙 들어가도 너무 쏙 들어가고 몸매 자체가 예뻐 보이죠.
네. 네.
그리고 이 밑단에 이 칠 점 오 센티미터의 노하우 때문에 말려 올라가지 않아요.
네. 딸려 올라가지도 않고요.
딸려 올라가지 않고 너무 좋아요.
음.
그래서 운동하실 때 뭐 등산 가실 때 좀 예쁘게 하고 가고 싶으시잖아요.
네.
그럴 때도부터 입으시고요.
네.
자켓 안에 저처럼 또 입으시고요.
어.
원피스 안에 그냥 요거 입으시고요.
저처럼 top처럼.
그렇게 입으시고요.
음, 음, 그럼요.
가디건 안에 또 입으시고요.
당연하죠, 고객님. 정말 다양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in and out으로 해서 속옷으로도 입으실 수 있고 저처럼 겉옷으로 안에 inner top처럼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겠습니다.
네. 네.
지금 보신 언니 같은 경우는 평소에 백 사이즈 정도를 입으셔서 오늘 칠십칠, 그러니까 백 사이즈 라지를 선택을 한 거죠. 딱 잘 맞아요. 언니 몸은 아마 우리 고객님들이 더 잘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 아예 전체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통으로 싹 잡아드려요.
네. 아니 저는 스몰 입었는데 이분은 또 심지어 칠십칠 라지 입은, 오.
지금 라지 입었어요. 음, 음. 이렇게 지금 통이 싹 줄어들었죠. 옆쪽에 빠져난 옆 군사로 여러분 이거 다 들어가요. 싹 들어가요. 전체 앞모습 보시면 이렇게 before after가 확실해요. 이게 바로 뱃속티입니다. 언니가 뱃살이 없는 게 아니라 잠깐 공개를 하면 뱃속티 한 장으로 어느 정도 충분히 보정이 되는지 보세요.
저희 볼까요? 생방송 중에 볼까요? 오.
뱃속티 한 장으로 아예 가슴 아래부터 아랫배 끝까지 전체가 다 보정이 돼요. 이게 뱃속티, 이게 오리지널 뱃속티예요.
야.
음, 음.
아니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
네.
뱃살이 많을수록 들어가는 양은 더 많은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배가 더 많이 보정되죠.
저는 오 입어서 스몰 사이즈 입지만 뭐 미디움 입고 라지 입고 하시는 분들, 그러니까 육육, 칠칠, 특히 팔팔 더 많이 확 다 땡겨 들어가는 거죠. 고객님께서 사진과 함께 상품평을 올려주실 정도라니까요.
네.
본인의 배 사진까지. 그 뱃속티를 오늘 오종 찬스로 드립니다. 지금 보신 이제 끈 스타일 스킨 칼라 필요하시죠? 많이들. 요런 거 이제 가디건 안에 받쳐 입기 좋으신데 코튼으로 질 좋은 국내 생산의 코튼 스판으로 드립니다. 요런 핑크 칼라 화사하게, 그리고 많이 입으시는 그레이나 블랙까지 다 드립니다.
이번 최신 패키지예요.
네.
거기에다가 지난번 생방송 때 드렸나요?
못 드렸죠.
못 드렸어요. 이 기능성 배속티 직진에도 못 드렸어요.
음. 직진에도 못 드렸어. <laughs> 네.
오늘 하나 더 가져가실 수 있는 찬스를 추첨이 아닌 상품평 올려주시는 모든 구매 고객님께 드릴 겁니다.
네. 그러면 여러분 뱃속티만 다섯 벌을 가져가시는 거예요.
네.
뱃속티 오 종 찬스고요.
네.
남성분들도 똑같아요. 중요한 건 뱃속티를 남자들도 안다는 거예요. 남자들도 뱃속티를 되게 많이 입으세요. 특히 겨울에는 추우니까 이런 런닝을 많이 입으실 텐데 런닝 대신에 뱃속티 입으시거든요. 동일하게 상품명 써주시면 한 장 더 드릴게요. 남성용은 가격이 오히려 더 비싸요. 한 벌에 오만 오천 원.
네.
다섯 벌 드립니다. 하지만 동일한 금액대로 팔만 원 정도로 해서 남성용도 오 종, 여성용도 오 종으로 준비를 할게요.
네. 우선 모바일 앱으로 와 주시고 상품평 한번 재미나게 읽어봐 주세요. 이만 오천 건의 상품평이 달린 그 제 짧은 기간 이백억 돌파 신화의 브랜드 WOX 배쏙티 오늘 특집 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.
네.